네. <clears throat> 예, 오늘 3월 6일이네요. 3월 6일. 네, 장 시작했고요. 예, 어제 그저께 올렸었죠. 그저께 올리고 어제는 네, 기존에 들어갔던 거 엽젠을 정리했고, 장중에 파미셀, 어제 바이오 제약주가 또 강했었죠. 파미셀, 그 다음에 파멥신, 바이넥스 이런 것들 네, 봤었습니다.
매수 신호 매수 신호
썼고, 어제 계좌를 이런 그렇고, 네, 이렇게 계좌가 총 3개인데, 계좌가 3개인데 그 어제 이제 하나는 5천, 그리고 두 번째도 5천, 세 번째 1억, 이렇게 3개의 계좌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매수 신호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시세 도착.
네, 롯데하이마트가 떴네요. 롯데하이마트. 롯데하이마트 5만원짜리인데 괜찮네. 나쁘지 않네. 네, 일단 롯데하이마트가 떴으니까 요거 확인해 보는 걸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인데 사도 될 법한데 왜? 어디 보자. 수급이 좀 있고 돈 들어오고 수급 있고 뉴스.
매수 신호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네, 매수가 들어오고 가네요. 92,300원. 저도 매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했는데 지금 수급 이탈은 아니죠. 수급 이탈은 아니고 수급은 여전히 들어오고 있는데 왜 수급 이탈을 때려가지고, 네, 이쪽 부분은 좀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네, 뭐 전혀 뭐 수급 이탈이 아니고, 아, 외국계가 마이너스가 떠가지고 수급 이탈이 됐네요.
매수 신호 발생.
예, 외국계가 마이너스가 뜨면, 아, 그래서 수급 이탈이 떴습니다. 방금. 네, 수급 이탈이 떴는데 좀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단주가 많기 때문에. NHN 엔터테인먼트도 떴네요. 네, 휠라코리아가 안 뜨네. 뜰 줄 알았는데. 네. 원래 휠라코리아가 떴으면 지금이 매수 타점이죠. 네, 6만원대, 6만 59,900원. 이때가 매수 타점인데 안 떴으니까 0.7%네요. 0.7%인데 어디 보자. 롯데하이마트가 지금 overshooting 나오죠, 슬슬. 네. 매수 타점이 왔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다시 이제 슈팅이 나오는데 현재 구간이 마이너스 플러스 0.7% 구간입니다. 53,000원. 53,000원이니까 이거 뚫을 때 같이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800주, 1000주. 네, 올라가죠. 올라가고, 뭐야, 밑으로 8, 그냥, 네, 다시 1000주. 네, 19,000주 뚫을 것 같죠? 네, 뚫을 것 같아요. 53,000원에 팔렸습니다.
신호 발생.
네, 매수 타점은 여기죠. 예, 52,300원. 여기서 매수해서 밀렸을 때, 강도는 이쪽에 강한데 잠시 밀렸을 때 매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슈팅 구간이 반복이 될 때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놔뒀으면 1%가 넘었죠. 예, 저는 round figure 때 그냥 매도를 쳤고요. 0.7%. 이 구간이 계속 지속이 되면 조만간에 매도 타점이 나옵니다. 네. 들어오죠. 이게 지금 53,000원짜리인데, 와, 553 있었네요. 553. 이거 못 봤다. 26분이니까 현재 28분. 이거 나오는 것 같은데? 아, 호가에 씹혀서, 호가 얇아서 씹힌 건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553. 53,400원. 네, 돌파하죠.
아, 좀 놔둘걸. 아깝다, 아까워. 잘 아주 그냥 그 된 거를. 네, 이러면서 이제 저도 매매를 검증을 하는 거예요. 네, 매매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떴을 때 왜 떴는지 확인해보고 저걸 어떤 식으로 수정을 할까. 네. 얘는 뭐 타점이 안 나올 것 같은데, 경동나비엔이 지금 가벼운 종목이라서, 예, 아주 가벼운 종목이라서 단주 몇 개 있고 105 이런 것들은 네, 보시면 뭐 거의 없죠? 예, 안 뜰 거예요. 이런 거는 너무 낮아가지고 타점이 안 나올 거예요. 단주가 추가되지 않으면. 네, 롯데하이마트는 계속 갑니다. 예, 가고요. 이제 매도 나왔네요. 53,500원. 아, 나왔죠. 이제 타점이. 네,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 네, 롯데하이마트는 또 이쪽에서 네, 조정 일시고 나왔네요. 53,300원. 53,000원까지 왔죠. 아까 제 매수한 가격대인데. 네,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이 나오면 또 타점이 나옵니다. 타점이 나오고 또 올라가면 네, 그게 되는 거고요. 네. 뭐 단주 나쁘지 않고 수급도 여전히 나쁘지 않아요. 매수해도 될 것 같은데 매수 들어갑니다. 53,100원에 매수 들어갑니다.
매수 신호 발생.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죠. 네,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분할 매수 들어가고요. 이거 투자 성향을 수급 의존도를 내일부터는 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수급 의존도를 상으로 올리면 시간당 단주량을 50% 정도 이상 보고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단주의 개수도 뭐 몇 개 이상 이렇게 짤짤하게 나오는 거 없는 것들은 제외가 됩니다.
매수 신호 발생.
예, 그렇기 때문에 수급 의존도를 상으로 보고 저항성 모임 중으로 일단 그대로 하겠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이렇게 네, 하, 중, 네, 중으로 하고 이제 현재 또 추가 중인 게 오전장 종목 선정 20일 평균을 데이터를 포함시키지 말지를 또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테스트 중인데 이거를 포함을 시키면 이제 그 최근 20일 데이터를 기준으로 봐서 예, 필요한 거래대금을 같이 뽑아내기 때문에 플러스 0.5%가 됐네요. 또 올라오죠. 이렇게 또 올라오죠. 네, 올라와서 일단 가볍게 한번 매도를 때리도록 할게요. 41,000. 좀 더 길게 봐도 될 것 같은데, 뻘짓한 것도, 오, 800원, 그렇지. 0.8%에서 매도를 때리겠습니다. 800원에 매도를 때릴게요. 0.88% 정도. 네, 두 번 먹었네요. 이렇게 이제 타점을 잡을 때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내려올 때 매수를 하고요. 올라갈 때 매도를 하는 건데, 원래 기존대로 한다면 얘대로 하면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도하는 게 제일 좋죠. 예, 근데 왔으면 또 올라가서 또 기다려요. 원래는 기다렸다가 충분히 슈팅이 나오면 그때 매도를 하는 건데 팔렸네요. 네, 플러스 0.88% 한 번 더 먹고요. NH 엔터테인먼트가 들어가졌네요. 이거 들어갈 만한데? 네, 롯데하이마트는 다시 슈팅이 나오고, NH 엔터테인먼트는 네, 지금 이제 방금 조정이 나왔네요. 81,200원, 81,000원까지 왔는데 요거 들어가, 요거, 아, 네, 요거, 네, 휠라코리아가 아까, NH 엔터테인먼트가 아까 안 사져서, 예, 저는 패스를 했는데, 아깝죠? 예, 보시면 타점 잡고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이렇게 와서 쭉 와서 올라갑니다. 이게 또 이 구간 위로 가면 또 매도 타점이 나오겠죠. 레이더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 근데 단지 레이더는 수급을 참고를 하는데, 그 수급이 우리가 알고 있는 기관이나 외인 수급을 중점으로 참고하는 게 아니고 당일 들어온 데이터를 전체적으로 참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급은 따로 봐야 돼요. 우리가 보고 있는 기관이나 외인 수급은 이렇게 따로 확인하면서, 이게 이제 전체적인 수급상, 전체적인 다 뭐 큰 돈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돼 있는 것에서 현재 이 종목의 강도를 나타내주는, 녹색으로 나타내주는 기준선을 잡고요. 그 다음에 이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현재 매도가 일시적으로 막 많이 나오게 되면, 네, 이렇게 벌어지겠죠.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벌어져서 이 매도가 나왔을 때, 벌어졌을 때 이 매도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매도면 이 기준선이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매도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매도면 얘만 내려가요. 얘만. 이 기준선은 그대로 있고.
59천.
JYP, 네. 이렇게 내려가서 그렇기 때문에 강도는 아직 살아있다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네, 그렇지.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강도가. 얘가 원래 놀고 있던 강도 수준으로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 강도를 벗어나게 되면 이제 overshooting이라고 보고 매도를 하게 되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정확히 잡았죠? NH 엔터테인먼트도 이게 같이 보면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수급도 보면서 얘를 같이 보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확인합니다. 여기에다가 어드바이저에 뜨는 종목까지 같이 확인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JYP가 떴는데 JYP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탑 거래량이 63만이 아닌데 63만이면 63만일까요? 70%가 들어간 건가? 63만이 아닌데,
시세 포착.
네, 10시 30분, 지금 10시 30분이고요. LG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관심 종목이 추가가 안 되어서 매매를 못했네요. 네, 제가 설정에 사용하고 있는 설정창이 시총 3천억 이상에서 8조 이하로 되어 있는데, LG세미콘 같은 게 현재 2,700억 정도로 해서 자동 추가가 되질 않았어요. 네, 그래서 어드바이저에 뜨질 않아 가지고 매매를 못했습니다. 네, 요걸 좀 낮춰야 돼. 요즘에 중소형주로 좀 다시 돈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요걸 좀 낮추던가 해야 되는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여전히 뭐 비슷하고요. LG세미콘은 추가를 해 놓도록 할게요. LG세미콘 종목을 관심 종목을 이렇게 수동으로, 자동으로 추가가 되지 않으니까 제가 수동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있을 거예요. 어디? 여기 있네요. 여기 수동으로 10시 31분 방금 추가했죠? 네. 네. 장이 끝났죠? 예, 진짜 끝났네요. 오후장에 오늘 뭐 아까 프로그램 한번 죽고 프로그램 종료가 돼가지고 개발하고 있는 게 좀 안 돼가지고 종료가 돼서 11시 48분에 다시 켰습니다. 켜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데이터 다 날라갔고요. 날라가 새롭게 이제 JYP가 돼서 1일차로 넘어갔는데 롯데하이마트가 뜰 줄 알았는데 안 떴네요. 1일차로 넘어가기를 바랬는데. 네. 오늘 매매한 거는 오전장에 롯데하이마트를 두 번 매매했고, 아까 어드바이저 상에서 NHN을 매매를 했다가 종료를 했죠. 언제 종료했냐면 그 이후로 시장 밀려서 많이 떨어졌는데, 보시면 네. 레이더상으로 보면 다시 타점은 왔지만, 네, 아까 오전장에 이렇게 벌어졌을 때 이때 샀죠. 81,000원, 81,600원 이때 사서 쭉쭉 안 오다가, 네, 이때죠. 81,700원 거의 뭐 상가격에 다시 팔았네요. 네, 이렇게 이게 이제 원리가 힘이 약해지는 거죠. 힘이 약해져서 이게 녹색 기준점이 계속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이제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마 매수한 가격을 그대로 매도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뭐 일종의 그냥 컷이라고 보면 되죠. 컷. 네, 레이더는 이런 식으로, 예, 그 강도가 이렇게 변합니다. 계속 예, 강해졌다가 약해지면 이게 내려와서 결국에는 이렇게 만나게 돼요. 만나게 되면서 매도 타점이 나오는 거죠. 오늘 오후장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전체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오후장을 매매하는 기준이 지수 중심, 지수가 우상향이고 그 다음에 개인 매도장일 때, 네, 오늘은 양매도장이었기 때문에 오후장이 매수할 수 있는 기준이 아니고요. 예, 그 다음에 지수도 우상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전장만 매매를 하고, 이런 날은 오전장만 매매를 하고 오후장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않고 종가까지 보는 거예요. 종가까지 봐서 종배 관점이 오면 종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종배 관점이 안 오면, 네, 그대로 종료하고 그 종목들이 음봉 매매로 넘어가면, 네, 음봉 타점 잡고 매매를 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요. 네, 일단은 계속 이제 추가 중인 것들 테스트하면서, 네, 계속 수정해 나가면서 다음 주 정도에 5.7.8 버전, 네, 라봇 레이더 기능까지 탑재를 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분석 프로그램 라봇.
감사합니다.
기관, 외인 매수 패턴을 체결창에서 실시간 분석하는 프로그램. 당일 실시간 주도주를 보여주는 수급 전광판. 원하는 종목의 상세 수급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주는 종목 수급 체결창. 수급 상황을 그래프로 한눈에. 업황 분석도 실시간으로. 종목을 골라주는 단타 어드바이저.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더 빠른 단주 포착. 옵저버로 감시하라. 조건식을 만들어 충족하는 것들만 보라. 사용 만족도는 검증되었습니다. 4년간의 개발 및 업데이트로 수많은 사람들의 사용 검증 완료. 업데이트 시 분기별 가격 인상을 통해 고가 정책을 유지하여 핵심 인원만 사용하는 것이 가능. 이제는 개인들도 정확한 수급 분석 툴이 필요한 시대.
라봇 수급 분석 프로그램.